누구나 반하게 되는 아이템 하나 소개해드릴게요. 파인더룸 편안한 사무실 바른자세 등받이 허리 쿠션이에요. 이거 하나만 있으면 하루 종일 앉아있어도 허리 통증이 싹 사라져요. 인체 공학적 설계로 허리를 감싸주는 날개형 디자인 덕분에 자세가 무너지지 않아요. 가장 마음에 들었던 점은 바로 고탄력 메모리 폼이에요. 장시간 사용해도 변형 없이 탄탄하게 지지해줘서 정말 편하더라고요. 게다가 커버가 분리세탁 가능하다는 점에서 위생적으로도 아주 만족스러웠어요. 덕분에 두 배로 행복해졌어요. 누구나 반하게 되는 아이템 하나 소개해드릴게요. 오엔오 바른자세 허리 등받이 쿠션이에요. 이거 하나만 있으면 하루 종일 앉아있어도 허리가 너무 편안하더라고요. 41cm의 넉넉한 가로 길이와 메모리폼 충전재 덕분에 쿠션감이 아주 뛰어나요. 가장 마음에 들었던 점은 바로 단색의 심플한 디자인이에요. 어느 공간에 두어도 자연스럽게 어울리고 바른 자세를 유지하게 도와줘서 정말 신세계더라고요. 덕분에 두 배로 행복해졌어요. 누구나 반하게 되는 아이템 하나 소개해드릴게요. KDNC 침대 쿠션이에요. 이거 하나만 있으면 침대에서의 생활이 완전 신세계더라고요. 허리부터 등까지 탄탄하게 받쳐줘서 편안함은 기본이고 라텍스 소재로 되어 있어 통기성도 좋고 시원하게 사용할 수 있어서 정말 마음에 들었어요. 가장 마음에 들었던 점은 다양한 활용성인데 소파나 의자에서도 등받이로 사용할 수 있고 심지어 베개로도 사용 가능하니까 너무 유용하더라고요. 덕분에 두 배로 행복해졌어요.